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올뉴카렌스 차량이고 이 점 영 LPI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육만 오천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색상은요, 다크그레이 색상이고, 그리고 앞에 여기 엠블럼부터 앞에 그릴, 그리고 여기 앞에 센서까지 완벽하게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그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보시면 진짜 이 측면부 라인 보면 앞에 도어, 뒤쪽 도어, 뒤쪽 휀다까지 되게 완벽하게, 아주 완벽하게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십팔 인치로 되어 있는 타이어고요. 타이어 힐은 위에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이쪽에는 조금 미세한 장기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뒤쪽은 한번 갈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뒤쪽은 한번 갈아주시면 될 것 같고, 뒤쪽 휠, 뒤쪽 휠은 아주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이쪽에만 좀 장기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여기 엠블럼부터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썬팅지도 네, 찢어지거나 볼록볼록한 그런 현상도 아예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네, 후면부 공간 보시면 이게 칠 인승이에요. 네, 칠 인승이라서 뒷열 공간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고, 이거를 접으면 넓게 쓰일 수 있는 공간이 나타나서 차박도 가능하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아래 네, 이렇게 소화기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알맞게 여기 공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후방 카메라, 그리고 이쪽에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측면부 라인 보시면 아, 너무 상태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고, 문콕이나 일단 장기수가 없고, 그리고 시세로 따지면 지금 진짜 전국 최저가인 거 정말 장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이 열 공간 보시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바닥도 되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열 공간에 이렇게 네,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쪽 햇빛, 햇빛 가리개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완벽한 차량이네요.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차량 상태랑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시동 소리 기가 막히게 좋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면 육만 오천사백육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기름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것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투 채널 블랙박스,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파워 눌러서 에프엠,
일육사사 오공일일 시월로.
오, 볼륨 소리 정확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출발지에서 목적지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가운데 풀 오토 에어컨, 네, 풀 오토 에어컨으로 양쪽으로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어, 완벽하게 지금 다 나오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 이렇게 열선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운전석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파킹 센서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컵홀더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여기 보시면 콘솔 박스도 네, 엄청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가죽 이렇게 보시면 사용감이 별로 없고, 그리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스티어링 휠 설정 모드가 이렇게 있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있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여기 모드 뮤트, 네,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에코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에 실내 클리너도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 소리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엘피아이잖아요. 엘피아이라서 연비면에서도 되게 강력히 좋고, 지금 부동액은 없지만 부동액은 제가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겉벨트, 속벨트 여기 이렇게 보시면 완벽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이렇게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깔끔하고 관리 상태가 너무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정말 가격적인 부분이나 차량 상태 메리트가 있으니까요. 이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최선을, 최고를 달려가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